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품 차트 주식의 김 대표입니다. 우리기술 지금 긴급속보부터 우리 주주님들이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이 나와서 이렇게 전달드리기 위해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여러분, 두산 에너빌리티 박재현 회장님이 최근 우리 기술을 이제 직접적으로 언급하면서 함께 협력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했죠. 거기에 멈추지 않고 오늘 나온 소식은 두산 에너빌리티 이 박재현 회장님이 직접 우리기술 본사를 방문했다는 이런 엄청난 소식이 나왔다는 겁니다. 박재현 회장님이 우리기술 이름 한번 언급한 만으로도 이제 급등이 나올 텐데 우리기술 본사를 직접 방문했다? 그럼 여러분, 주가는 얼마나 급등이 나올 거예요? 일단 상한가는 기본이고요. 며칠 동안 이제 상한가 계속 나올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호재라는 겁니다. 이게 장마감 이후에 지금 터졌고요. 지금 난리가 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박재현 회장님이 우리 기술을 방문한 이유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 이 박재현 회장님께서 우리 기술 본사를 직접 방문했다라는 건데요. 왜 방문을 했냐면요. 우리기술과 두산 에너빌리티가 핵심 에너지 원전 이 SMR 관련 협력 프로젝트를 함께 추진하기 위해서 직접 방문을 했고 협력 논의까지 마쳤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기술은 예전부터 원전 SMR 전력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고 이번에 대형 프로젝트 참여까지 이 공식적으로 언급이 됐었죠. 이 박재현 회장님은 또 이제 이렇게 바쁜 시간 짬내서 우리기술 방문한 거고요. 이로 인해 우리기술 엄청난 주가 상승이 나왔고 서로 윈윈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우리기술이 이런 소식에 힘입어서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와 우리기술이 인수합병한다라는 이제 가능성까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두산 에너빌리티 박재현 회장님이 직접 우리기술 방문해서 이제 인수합병에 대한 이야기가 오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소식을 박재현 회장님 직접 방문 소식과 함께 이제 우리기술 인수합병 소식까지 같이 나온다면 우리기술 현재 진짜 주가 말도 안 되게 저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조정이 나오겠지만 오히려 여러분들이 조정이 나온다면 일생일대의 이 기회로 여러분들이 바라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기 위해서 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열심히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넘겨주시고요. 이거 절대 그냥 넘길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왜 지금 이 소식이 중요한지 핵심만 정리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긴급한 이슈를 계속해서 가장 먼저 전해드릴 수 있도록 이번 영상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 100억 부자 될 거야 라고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100억 부자 되셔야 되고 제가 그 과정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말씀드리면 두산 에너빌리티 박정현 회장님이 우리 기술을 방문해서 이제 인수합병까지 이제 추진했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 완전 이 원전 대장주의죠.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 손꼽히는 원전 SMR 기업인데 이런 기업과 이제 인수합병을 한다. 바로 뉴스가 나오고 나면 이제 오늘같이 상한가 연속으로 나오고 그 다음날에도 상한가 계속해서 상한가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기술 이 3만원은 이제 사실상 이 시간 문제겠고 카운트다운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는 정말 여러분들 2만원 밑으로 주가 구경하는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지금 가격 2만원 밑으로는 절호의 매수의 기회가 되겠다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강력하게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여의도 증권가에 있어서 우리 기술 목표가를 만원에서 이 3만원으로 이제 또 올려 잡았다라는 거거든요. 뭐가 됐던 이 전제 안에 이제 우리 기술 두산 에너빌리티 합병이 된다는 전제하에 이렇게 되면 저는 3만원 뿐만 아니라 4만원, 5만원까지도 그 이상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뭐 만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3만원까지 간다고 했을 때 두 배가 넘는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두산 에너빌리티와 이 합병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미국의 SMR이라든가 대형 원전이라든가 이거는 사실상 대한민국이 독식을 한다라고 보면 되고, 팀코리아 두산이 지금 중심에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지금 각종 증권사들 리포트들이 이제 보면 앞으로 영업이익이 더 좋아질 거다라는 의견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블룸버그에서도 앞으로 원전 르네상스 한국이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전세계 원전의 43% 이상을 수혜를 한다라고 봤을 때 블룸버그가 이야기를 했어요. 이 블룸버그는 전 세계에서 가장 공신력이 있는 언론 매체라고 읽어지는 그런 회사인데 얘네가 지금 팀코리아 한국 원전 수주 이 전세계 43% 언급을 했다. 이거는 얘네가 보수적으로 계산을 때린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저는 60%, 이제 많게는 7, 80%까지 이제 우리나라가 독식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도 충분히 이 3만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저는 충분히 5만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아직 싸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에선 여러분들 더더욱 매도 금지이고요. 자, 그러니까 매도 금지라고 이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야 이 개인분들에게 영상이 멀리 퍼지게 되면서 이 수급이 붙고 상승할 때 더 강한 힘으로 상승하게 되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매도 금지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기술 주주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일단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먼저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 26년에는요 정말로 주식으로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시발점이 우리 기술이 되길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촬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은 제가 꾸준히 언급해드리고 있는 게 자, 이 구간을 넘어갔을 때 이미 시작이 됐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지금 타이밍을 지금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죠. 결국 우리 기술이 올라야 하는 이유, 이 전환사채가 exit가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명목상 이제 첫 번째 요인이고요. 두 번째, 자, 원전의 흐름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습니다. 자, 미국 시장이 이제 열릴 타이밍이 오고 있고요. 우리나라 이제 정부 역시도 원전을 정책으로 이제는 인정을 했어요. 자, 이것만 보더라도 이 결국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요게 가장 중요하죠. 자, 결국에는 우리 세력 형님들, 그쵸? 자, 우리 세력 형님들, 이들이 exit를 하기 위해서는요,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죠. 자, 주가를 올려야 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여기서 매집해왔던 이 그들이죠. 이런 거래량을 터뜨려줬던 이 주포들이 지금 나가려면요, 시장 참여들로 하여금 이 관심을 끌어야 돼요. 그게 결국 주가로 이제 표현이 되는 거고요. 세력 역시도 명분이 있어야 주가를 올리기 때문에 그 명분이 지금 명확하게 시장 상황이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이 축제를 즐기시면 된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제 시작이다라는 부분을 제가 강조드리고 싶어요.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요. 시장 상황이 결국 우리 기술을 올릴 수밖에 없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들도 알아볼 거고요. 이 단기적으로 결국 우리 기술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한 시나리오 제가 두 가지를 한번 제시해 드려 볼게요. 그래서 단기적인 매매하시는 분들 요거를 좀 기준점으로 삼으셨으면 좋겠고, 근데 전 개인적으로 우리 기술을 그냥 홀딩하셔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결국 얘네들이 아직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일정까지도 우리가 파악을 한다라고 하면 이거 그냥 여기서 먹어서 여기서 팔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대시세를 한번 노려보자라는 부분 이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단기적인 관점도 말씀드려볼 거고, 결국에는 이 장기로 가야 되는 이유, 이 중장기적 관점도 이제 명확하게 제가 풀어드려 볼 테니까 내용 이제 집중해 주시고, 자, 우리가 이 내용을 안다라고 하면 나중에 주가가 분명히 조정 나오는 구간이 나옵니다. 하지만 결국 올라가는 이유를 안다라고 하면 조정이 나오면 오히려 기회이죠. 자, 그 기회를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 건데 시작하기 전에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연휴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영상 찍고 고생하는 김 대표를 위해서 김 대표 화이팅이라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김 대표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 기술 다음 주와 곧 있으면 이제 축제가 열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응원의 댓글뿐만 아니라 이 축제라고 댓글 한 번씩씩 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기술 곧 축제가 열릴 겁니다. 자, 먼저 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좀 말씀드려 볼 건데, 제가 다시 한번 지금 여기 투자 경고에 진입이 됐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 투자 경고에서는 투자 경고를 풀고 가는 확률이 매우 없다. 그리고 풀고 나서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부분 언급드렸는데 일단은 그것대로 이제 진행이 됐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 두 번째 투자 경고예요. 이 두 번째 투자 경고에서는요, 양상이 좀 달라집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갈 수 있는 시나리오도 있지만 이제는 바로 갈 수 있는 거래 정지까지도 당할 수가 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거래 정지가 어떤 조건에서 걸린지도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제가 이거 말씀드린 이유가 시세가 강한 종목들이 이제 거래 정지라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시장의 주도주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 정지가 되거든요. 자, 요거를 좀 말씀드린 이유가, 자, 요 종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휴린로보 모두 다 아시죠? 자, 이때도 거래 정지였고 이때도 거래 정지, 이때도 투자 경고 받으면서 계속 그런 상태가 됐었는데, 자, 어떻게 됐어요 결국에는? 자, 주가가 투자 경고, 이제 거래 정지 당할 때마다 곧바로 상한가 상한가 찍으면서 자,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불과 며칠 만에 주가가 4배를 끌어올려 버렸습니다. 자, 지금 이 상황이 우리 기술에게 재현이 되고 있다는 거고, 지금 그러면 우리 기술은 어느 정도 자리일까요? 자, 우리 기술 이렇게 1차 상승이 나왔고 지금 1차 상승 조정 나오는 이쯤 구간인 거죠. 지금 우리 기술이 이 정도 구간에 남아있다. 자, 그러면은 이 정도의 상승이 남아있는데 지금 exit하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이 정도의 상승을 먹을 때까지는 우리 주주님께서 절대로 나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기술이 보통 투자 경고 걸리면은요, 이걸 많이 보세요. 자, 해제 요건. 자, 첫 번째 투자 경고에는 이걸 좀 강조 드렸었죠. 자, 왜냐? 투자 경고가 풀려야 슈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근데 두 번째 투자 경고이기 때문에 이 두 번째라는 건 이 거래 정지까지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거래정지 요건을 명확하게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렵지 않아요. 이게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다른 종목에서도 우리가 이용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종가 베팅의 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가볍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쉽습니다. 이 두 가지 요건이에요. 첫 번째, 두 번째 날짜가 정확하게 나와 있죠. 지정일, 이제 10일, 13일 이후에 2일 동안 이 40%, 자, 40% 이상 쉽게 얘기해서 투자 경고 이제 첫째 날이잖아요. 이 첫째 날이 왔기 때문에 자, 이날의 종가 기준으로 캔들이 두 개 나왔을 때 이 40% 이상 올랐을 때 이게 첫 번째 요건이에요. 근데 이게 기준점이 이게 얘가 아니더라도 혹시라도 돌아오는 정규장에서 한 번 더 조정이 나왔을 경우 얘가 또 종가 기준으로 기준이 되는 거예요. 기준은 2일 동안 이제 40% 올랐을 경우다라는 부분이 첫 번째 요건이고요. 자, 두 번째 요건은 자, 전일 2월 12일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죠. 얘 종가보다 이 높은 경우에 두 가지 항목에 걸리는 경우 하루 동안 거래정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가격을 명확하게 알아두면 제가 뭐라 그랬죠? 종가 베팅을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요건은 얘예요. 2월 12일 종가보다 높은 경우. 그래서 만약에 돌아오는 정규장에도 이틀 동안, 이 일 동안에 이 가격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 자, 그럼 우리가 종가 베팅으로 이 단기 트레이딩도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는 부분 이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것도 이제 팁으로 좀 알아보시면요. 일단 돌아오는 정규장 첫 번째 캔들에서 만약에 높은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에 이 상한가 기준으로 얘가 넘어섰어요. 그러면 이제 정지 예고가 뜰 겁니다. 그래서 정지 예고가 뜰 경우는 우리가 그 다음날 거래정지 가격을 명확하게 계산해 둘 필요가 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보통 거래정지를 가게 되면은 결국에 이제는 투자 위험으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위험으로 갈 경우에 어떤 시나리오가 나올지 아마 많은 분들이요, 이 종목 기억하실 거예요. 자, 원익홀딩스라는 종목 많이 기억하실 텐데 이제 로봇주 대장주 역할을 했던 종목이죠. 자, 이때 보면은 요때 투자 경고 걸리고 이 두 번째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여기서 이 투자 경고가 걸리죠. 그리고 나서 그냥 올라가 버립니다. 올라가 버리고 요날 이제 거래정지 당하고 얘도 이제 투자 위험이 들어갔습니다. 투자 위험까지 가게 되면요, 어떻게 되죠? 이걸 결국에는 풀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조정이 나오죠. 조정이 나와서 위험에 가게 되면은 다음에 위협 풀리게 되면 다시 경고로 내려옵니다. 경고 다음에 뭐죠? 투자 주의죠. 이 투자주의까지 풀고 나서 다시 한번 시세가 나왔던 게 바로 원익홀딩스거든요. 네, 근데 결국 이거는요, 이 섹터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 얘도 갔었던 이유가 로봇 섹터의 흐름이 강했다가 전체가 조정 나오면서 원익홀딩스 역시 조정이 나왔지만 결국에는 뭐가 나왔어요? 자, 이때 트럼프 행정부의 로봇 행정명령 지원 얘기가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일정까지 겹쳐지다 보니까 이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정, 우리가 유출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그렇다면 우리가 일정이 뭐가 있느냐? 장기적으로 이걸 했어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 창원의 SMR 전용 공장을 짓는다라고 했는데 내년 3월부터라고 했었죠. 여기 기사 나왔던 게 이 12월 달입니다. 작년 12월인데 이 올해 3월부터 뭔가 진행이 된다라는 건요, 일정을 앞두고 뭔가 기사가 나올 수가 있다. 근데 우리가 명절 전에 마지막 장에 뭐가 나왔었죠? 자, 이게 나왔었죠. 이 원전주가 이제 강했던 이유가 바로 요것 때문이었습니다. 자, SMR 특별법 통과가 되면서 우리 명절 연휴 전에 이 금요일장에서 굉장히 원전주가 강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되는 게 다른 원전 섹터는 강했는데 왜 우리 기술만 조정이 나왔냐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생각해 보시면요, 쉬지 않고 갔어요. 자, 투자 경고 걸렸던 이 구간 동안 잠시 숨고르기를 했지만 다시 가졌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경고에 걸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기계적인 조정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투자 경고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기계적인 조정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거래 정지에 갈 경우 원익홀딩스의 흐름처럼 계속해서 주가를 들어올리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해야 되는 건 뭐다? 매도 금지다. 절대적으로 매도하시면 안 된다는 의미로 이 댓글에다가 매도 금지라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요. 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야 이 설 연휴 마지막에도 영상 찍는 김 대표 힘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는 매도 금지라고 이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항상 주식이라는 건 이제 순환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우리 어떤 종목이 작년 초부터 달렸습니까? 자, 작년 초부터 이 조선주가 미친 듯이 달렸어요. 지금 조정 나왔죠? 그 다음으로는 원전주가 그 다음에 달렸어요. 그러더니 이제 어디로 갔죠? 로봇주와 AI로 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반도체로 수급이 옮겨갔죠. 자, 이런 식으로 이 주가는 이제 순환을 해서 돌아가고 있어요. 이런 모든 수급이 이제 다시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동안 계속 소외받았던 이 로봇주로 갈 거예요. 그리고 로봇주 중에서 굉장히 자사주 매입을 꾸준히 하고 있는 이제 기업이 있어요. 자, 자사주를 매입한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 주가에 자신감이 있어야 이 자사주를 매입하죠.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기업 계속해서 사고 있습니다. 자기 주식을. 자, 그런데 이 기업 지금 보시면 현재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건데 보세요. 자, 바로 이 종목이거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거래량이 굉장히 터지다가 이제 최근 고점 주가 42,000원을 찍고 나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밑으로 떨어지더니 3,000원에서 6,000원대 이 박스권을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정한 어떻게 보면 42,000원 돌파를 못하면서 죽여줬어요. 자, 그리고 최근에 한 번 더 눌러주면서 이 3,000원 저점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3,000원과 6,000원 이 사이, 여러분들 저는 정말 몰빵을 되게 싫어해요. 안전하게 주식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몰빵해도 되는 이 기업을 여러분들께 추천 도와드릴 건데 이 저점 라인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검색해보시면 알 수 있는 기업이에요. 자, 그리고 배당도 탄탄한 회사라서 10년 동안 계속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배당을 꾸준히 하고 있죠. 자, 이 기업을 받으실 분들은 제가 공개방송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왜냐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010-5644-0333 번호로 김대표 우리기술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김대표 우리기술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제가 3일 전부터 소통방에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김대표 우리기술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이번 주 안으로 이 선물로 이 종목을 무료로 종목명 정확한 매수라인과 그리고 매도하는 목표가 1차, 2차 가격 나눠서 디테일하게 소통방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위에 번호로 김대표 우리기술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자, 이것을 제가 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종목 계속해서 공시가 나오고 있어요. 사야 되는 정보가 나온다는 거죠. 자, 로봇주는 받으시면 실제 로봇주는 올라갈 때 이 4배 기본적으로 올라가요. 오랫동안 죽였기 때문에. 그리고 폭풍적으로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로봇주 1등 기업이라는 걸 잊지 마셔야 합니다. 여러분, 클로봇하고 휴린로봇 제가 보셨죠? 정말 24년 12월 달에 무진장 떨어지는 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사라고 했죠. 그런데 주가를 횡보를 하더니 11월부터 언제 횡보를 했냐면 두 달 정도 쭉 기면서 쭉 올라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얼마던 주가가 5천원 주가가 제가 사라고 했던 때부터 8만원까지 찍었지 않습니까? 16배나 올라갔어요. 제가 거짓말 아니라 테슬라 차 한두 대 살 수 있다. 제가 클로봇 사라고 했죠. 왜죠? 제가 이런 정보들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로봇주를 되게 좋아합니다. 로봇주는 한번 확실한 종목은 10배 이상 기본적으로 먹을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클로봇이나 휴린로봇처럼 조금 장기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10배도 먹을 수 있는 이 기업 제가 여러분들께 소통방 초대해드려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이고요. 자, 010-5644-0333 번호로 뭐라고 남기시냐? 김대표 우리기술이라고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10배 정도 수익 먹을 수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 기업 종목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목표 1차, 2차, 3차로 팔자라는 것을 이 소통방을 통해서 이제 보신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선물인 대신에 여러분들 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김대표 우리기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좋은 정보들을 항상 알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뭐 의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이걸 왜 이야기하겠습니까? 우리 채널, 우리 영상 앞으로 꾸준히 신뢰성을 가지고 시청해 주셔라. 같이 수익도 보면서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항상 관심 가져달라는 의미로 여러분들께 이거 알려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이 배당도 탄탄한 회사, 계속해서 배당하고 있는 이 회사, 로봇 섹터 올라갈 이 기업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위에 번호로 김대표 우리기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제 믿든 안 믿든 여러분들 자유겠지만 이 소통만 들어줘서 해당 정보 얻어가시고 동방석에 한번 앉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